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팔월 이십삼일 오늘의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그리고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침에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빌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레미야 사십이 장, 사십삼 장을 읽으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십이 장에서 읽었던 오 절, 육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그들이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겠다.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이 부분만 보고 있으면 정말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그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뜻에 순종하겠다고 헌신하는 것처럼 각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무엇이든 순종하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십이 장 뒷부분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그들이 생각하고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으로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도 괜찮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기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반응이 사십삼 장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다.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 순종하겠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자신들 마음에 들지 않게 되니까 예레미야를 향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았다. 하나님 그렇게 말할 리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가 주어졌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명예를 위해서, 그들의 명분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고 우리 교회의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가 필요한 것이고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행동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삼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유혹이 끊임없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할까? 어떻게 하면 내 뜻을 관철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길 원한다면 그분의 말씀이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고자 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렇게 결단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그마한 것부터, 조그마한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인 것처럼 과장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진솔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 마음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것에 순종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유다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계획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 가지고 있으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좋든지 좋지 않든지 순종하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결과가 자신들이 원하지 않는 것일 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던 그들의 모습을 보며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봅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 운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내 뜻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